네, 안녕하세요. 블래커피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첫 방송이라서 <clears throat> 먼저 다이소 후기도 하고, 다이소 후기도 올리고, 책 작업대 소개도 하고, 그리고 만들긴 안 할 거예요, 오늘은. 일단은 잠시만요. 네, 다이소 후기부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잠시, 잠깐 동생이 테레비를 본다고 해서 소리를 좀 줄이라고 했고요. 먼저 이거는 다이소에서 구매를 한 어, 화장 용기. 음, 이렇게 천 원이고요. 그리고 이거. 이것도 천 원인데 지금 이거 두 개랑 또 잠시만 다른 거 하나 더 있거든요. 이렇게 토끼 모양 그려져 있고 이거 이렇게 해서 천 원이고요. 이것도 천 원이에요. 두께가, 두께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하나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죄송합니다. 잘 모르고 휴대폰을 치는 바람에. 두께는 요 정도 되고요. 뚜껑이 의외로 얇아요. 안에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슈가 파우더나 그런 거 넣으려고 구매를 했고요. 먼저 그리고 이 세 가지는 다이소에서 뭐지? 여학생들의 필수품이라고 써있는 코너에서 산 거고요. 의정부에서 샀어요. 그리고 다이소 후기 하나 더, 제품 하나 더 있는데 견출지구 백팔 개 아홉 장이고 천 원이에요. 음, 네, 이렇게 샀고요. 이렇게 해서 총 사천 원이고 그럼 다시 저기다 치워두고 이번엔 작업대 소개. 먼저 이거 고무판. 고무판은 잠시만요. 이게 이만한데 이런 스프링 영어 하일 있잖아요. 이거랑 겹쳐놓으면 위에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만큼이에요.
사천 원이나 해가지고 뜯어버렸네. 언제 뜯어진 거지? 네, 이렇게 고무판이 있고 여기 있는 거는 내추럴 그린티라는 물티슈예요. 아직 많이 남아있고 여기는 메모지. 여기 메모지 있고 여기는 이렇게 천사점토 있습니다. 저기 있는 거는 스탠드예요, 스탠드. 네, 이상으로 이상으로 블랙커피의 첫 방송이자 다이소 후기와 작업대를 같이 소개한 방송이었습니다. 바이.